나이가 들수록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는 잇몸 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괜찮은 것 같다가도 아프고 그러다 또 괜찮아지기도 하다 보면 관리를 소홀히 하게 됩니다. 잇몸은 치은이라고 불리는 기관으로 치아의 몸통부터 뿌리까지 덮고 있는 점막 조직을 말하는데요. 이런 잇몸에 문제가 생기면 잇몸이 점점 녹아내리고 치아까지 흔들리게 됩니다. 잇몸이 내려앉는 주요 원인으로는 치은염과 치주염을 들 수 있습니다. 치은염은 잇몸에만 염증이 있는 상태이고, 치주염은 치은염이 더 진행되어 잇몸 조직과 잇몸뼈까지 염증이 퍼진 상태를 말합니다. 녹아내린 잇몸을 짱짱하게 채워 흔들리는 치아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물론 치과 치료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의 선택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잇몸 치아를 건강하게 만드는 최고의 음식 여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치주병은 구강 내의 세균들로 인해 만들어지는데요. 이 세균들이 치석과 치태의 형태로 점점 축적되어 충분한 수와 환경이 맞춰지면 염증을 일으킵니다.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치아가 흔들리는 치주병은 다른 질환과도 연결될 수 있는데요. 한 연구에 따르면 비만과 당뇨 그리고 고혈압과 치매 등 전신질환과 치주병이 연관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치주병이 전신질환을 일으키는 이유는 구강 내 세균이 직접 혈류를 타고 들어가 염증을 일으키거나 구강 내 세균이 만든 염증에 의해 오염된 인자들이 체내에서 이동하여 영향을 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평소 양치질이나 정기적인 스케일링 등을 통해 치아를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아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도 꾸준히 섭취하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음식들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첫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섬유질과 비타민씨, 시트르산 등의 성분들은 치석 제거에 효과적인데요. 치석은 치아에 붙은 플라그와 각종 이물질들이 석회화된 것으로 치아와 잇몸 질환의 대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치석을 제때 제거하지 않으면 치아와 잇몸 사이가 치석으로 인해 벌어지면서 붓고 피가 나게 되는데요. 토마토의 풍부한 다양한 성분들은 치석 제거와 구강 건강 관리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토마토의 섬유질 함량은 백 그램당 일 점 이 그램으로 매우 풍부하고 그 중에서 팔십칠 퍼센트가 물에 녹지 않는 불용성 섬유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불용성 섬유질은 구강 내에서 쉽게 녹지 않아 씹는 과정에서 치아와 잇몸 사이가 청소되는데요. 이런 작용들은 박테리아로부터 치아를 보호하고 박테리아로 인해 손실된 구강 내 미네랄도 보충해줍니다.
그리고 토마토의 신맛을 내는 시트르산 성분은 구강 내 침분비를 촉진하여 전반적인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침의 산성도는 피에이치 육 점 오 정도로 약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구강 내 산도를 조절하여 세균의 활성도를 억제합니다. 구강 내 침이 부족하면 치아 표면에 음식물이나 세균이 잘 들러붙어 치석이 쉽게 만들어지고 치아의 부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침은 구강 건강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질입니다. 이렇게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되는 토마토는 천천히 씹어서 먹는 것이 좋고 삼 분 정도 입에 머금고 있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두 번째는 가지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 성분은 가지에 아주 풍부한데요. 이는 잇몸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잇몸 세포의 손상을 막고 잇몸의 붓기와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인 성분입니다. 특히 가지꼭지는 각종 잇몸병과 잇몸 출혈 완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많아 실제 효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되는 가지 섭취법으로 가지차를 추천드리는데요. 차로 드시게 될 경우 가지꼭지까지 손쉽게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토시아닌 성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만드는 방법은 물 이 리터에 가지 한 개와 소금 한 티스푼을 넣고 십 분 정도 중불에서 끓이면 되겠습니다. 안토시아닌 성분은 열에 강해 물에 끓여도 파괴되지 않으니 차로 끓인 후 아침에 따뜻한 가지차를 입에 머금은 후 천천히 마시면 잇몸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세 번째는 옥수수입니다. 정확히는 옥수수를 먹고 나서 남은 옥수수 속대가 구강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옥수수 속대에 함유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충치 원인균인 뮤탄스균을 억제하고 잇몸 출혈을 감소시키고 잇몸뼈를 재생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옥수수 속대 추출물이 잇몸 질환 치료제의 성분으로 쓰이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옥수수 속대를 먹는 방법은 조리되지 않은 옥수수 알맹이를 분리한 후 옥수수 속대만 넣고 끓인 물을 식혀 차로 마시거나 가글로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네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의 풍부한 카테킨과 폴리페놀 성분은 잇몸 염증과 세균 증식 억제에 도움을 주는데요. 녹차의 씁쓸한 맛을 내는 카테킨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치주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매일 한 잔 이상의 녹차를 마신 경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치주 조직 손상과 출혈 등 치주 질환의 발병 위험이 현저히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렇게 카테킨이 치주 질환의 원인인 염증을 억제해주고 이로 인해 잇몸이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녹차의 풍부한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몸속 염증 청소부라 불리고 잇몸 염증을 유발하는 세균 박멸에도 도움을 줍니다. 녹차를 하루 두세 잔씩 입에 머금고 있다가 마시면 잇몸 건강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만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구리와 철과 같은 각종 미네랄과 결합하여 체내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식후 바로 마시기보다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지난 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다섯 번째는 당근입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와 섬유질 성분은 잇몸 염증을 유발하는 플라그 제거에 도움을 주는데요. 비타민 A는 잇몸의 세포와 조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또한 백혈구의 성장을 도와 염증 세포로부터 잇몸을 지켜주게 됩니다. 그리고 당근의 풍부한 섬유질은 치아에 쌓인 플라그 제거를 도와 염증 세포가 자리 잡는 것을 막아줍니다. 당근을 생으로 씹어서 먹으면 침 분비를 증가시켜 구강 내 세균 번식과 입마름을 방지하여 입냄새와 잇몸 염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당근의 비타민 A는 지용성 성분으로 기름에 볶아서 먹는 것도 좋은데요. 고구마와 양파를 같이 볶으면 맛도 좋고 잇몸 염증 완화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고구마의 풍부한 비타민 B는 잇몸 염증을 줄이고 양파 속 항균 성분은 구강 내 세균을 박멸해 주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치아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의 풍부한 올레인산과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잇몸을 단단하게 해주는데요. 또한 이 성분들은 잇몸 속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주고 염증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아보카도의 단일 불포화 지방인 올레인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증가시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와 혈전의 생성을 막아주는데요. 이런 작용은 잇몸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어 잇몸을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설명드렸듯 아보카도의 풍부한 베타시토스테롤 성분은 충치 원인균인 뮤탄스균을 억제하고 잇몸 출혈을 감소시키고 잇몸뼈를 재생시켜주는 효과가 있으니 아보카도를 잘 숙성시켜 꾸준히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잇몸 건강이 치아 건강의 근간이기 때문에 평소 신경 써주셔야 하고 치주병이 다른 전신 질환으로도 퍼질 수도 있으니 꼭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치주병은 매일 먹는 음식을 통해서도 예방할 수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토마토를 비롯해 총 여섯 가지 음식 설명드렸는데 꼭 기억해 두셨다가 실천해 보셔서 잇몸이 매일매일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